제백십칠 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예, 오늘 시편 백십칠 편은 두 절밖에 안 됩니다. 제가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여러분 가장 짧은 시편이 몇 편일까요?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예, 가장 짧은 시편이 오늘 백십칠 편입니다. 그러면 가장 긴 시편은 어딜까요? 예, 바로 다음 다음에 나오는 백십구 편입니다. 한번 백십구 편, 아마 새벽에 같이 읽으면 <laughs> 시간 다 갈 거예요. 백칠십육 편, 백칠십육 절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아니, 두 절밖에 안 되는데 왜 하나의 시편으로 다 구분해놨나? 어느 거는 백칠십육 절까지 있는데 그거는 좀 나누지 왜 안 나눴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기록을 보면 오늘 이 백십칠 편이 마치 어디서 이렇게 뚝 떨어져 나온 시편 같고 또 뭐 다른 시편과 연결될 것 같은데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편을 감사 찬양시 또 감사 예배시라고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아마 이스라엘 절기 때 또 회당 예배 때 그렇게 사용되었던 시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오늘 이 시편은 예배의 시작을 알릴 때 송영으로 그렇게 낭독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배 순서 맨 앞에 보면 우리 뭐 찬양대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지만 맨 처음에 이 찬양대가 이 예배 송영을 다 이렇게 찬양을 하잖아요. 근데 이 바로 이 시편이 그때 낭독되었던, 그리고 이제 예배가 시작되고 제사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이 상당히 중요한 예배 시작을 알리는 시편이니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이 짧은 두 절 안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 또 하나님께 찬양해야 되는 목적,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보시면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먼저 여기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대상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찬양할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으로 제한시키지 않고 모든 나라들, 모든 백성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뭐 당연하다 생각을 하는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선민의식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은 우리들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방인들은 짐승같이 그렇게 여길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우리가 신약에서도 사마리아를 사람들이 꺼리잖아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올 때 사마리아 이렇게 통과하는 게 아니라 그를 돌아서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왜 그렇게 했는가? 바로 아수르가 옛날에 쳐들어왔을 때 그 이방 민족들이 그때 북왕국의 수도였던 그 사마리아에 막 이주해 와서 살면서 그들과 결혼을 하고 하면서 거기는 이제 통혼이라고 하죠. 유대인들이 이방 민족과 결혼해서 사니까 그들은 순수한 유대인이 아니다. 그래서 이방인이다. 이렇게 여겼던 겁니다. 여러분 갈릴리도 마찬가지예요. 갈릴리도 이스라엘 북쪽에 수많은 이스라엘 그 이방 나라들의 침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갈릴리 지역 사람들도 왜 남쪽 예루살렘이나 이쪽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을 무시했냐면 괄시하고 무시했어요. 왜 그랬냐면 니네들은 순수한 유대 혈통의 민족이 아니다 이렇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주 사역 무대를 갈릴리로 한 이유가 그겁니다. 소외받고 무시당하고 가진 것 없고 이런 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복음으로 그들을 풍성케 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 문화적 또 역사적 상황들이 있는데 지금 오늘 이 시편은 뭐라고 말하냐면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때문에 이게 지금 선민 사상과는 정반대의 그런 신앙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심각한 도전이고 충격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편 기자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예배가 시작될 때 그렇게 선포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즉 이것은 하나님은 그냥 이스라엘 민족의 지역 신이 아니라 전 이 세상에, 전 우주에 그러한 신 중의 신이시다라는 것을 또 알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 또 우리가 이웃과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여러분, 대통령도 예수님 믿어야죠. 또 시장도 예수님 믿어야죠. 우리 학교의 애들 선생님들도 예수님 믿어야 되고, 우리 옆집 사는 아직 교회 안 다니는 이웃들도 어때요? 다 예수 믿어야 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을 그들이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러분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물론이고 세상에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찬양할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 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왜 찬양해야 되는가? 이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우리를 향하신, 바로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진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사실 시편에 수도 없이 지금 이 구절이 나와요. 여호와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 헤세드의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인자가 바로 나를 향해서 그 인자가 베풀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뭐 그것을 생각할 때 너무나 큰 은혜이고 복이죠. 또한 그것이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진실하다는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를 상대해 주시는 그런 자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실 때 어떻게 대하시는가? 하나님은 늘 진실하게 대하신다는 거예요. 때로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어떻습니까? 나와 관계가 없는 사람이나 또는 뭐 나에게 유익이 안 되거나 그렇다면 때로는 형식적으로 대할 때가 많죠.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냥 동네 사람 아는 사람에게 뭐 그렇게 진실하게 대할 이유가 있습니까? 아, 그러냐고, 알겠다고, 안녕하시냐고, 이렇게 그냥 사실 형식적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을 대하실 때 어떻게 해요? 진실하게 대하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우리를 대하실 때 늘 진실함으로 우리를 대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든 언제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향하신 그 진실하심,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기쁠 때나 또 잘 되고 형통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진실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니까 내 처한 상황에서 내 형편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내가 여러분 찬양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끝날 때 할렐루야로 끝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할렐루야에 대한 말씀들을 나눴지만 사실 이 할렐루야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절기 때 예배를 시작할 때 예배를 마칠 때 할렐루야로 그렇게 시작하고 끝냈다고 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이런 뜻이잖아요. 너무나 좋은 말이고 귀한 말입니다. 우리도 서로 이야기할 때 또 저도 설교할 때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막 너무 할렐루야를 뭐, 뭐 남발한다고 할까요? 막 계속 설교할 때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 그런 분도 계세요. 뭐 너무 좋은 말이지만 너무 그렇게 하면 반복하면 식상할 수가 있겠죠. 원래 그 구약의 제사에는 절기 때 제사에는 시작할 때 할렐루야, 끝날 때 할렐루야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그런 예배 전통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본다면 이 할렐루야가 얼마나 귀한 단어이고 또 선포인가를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하루를 마칠 때 여러분 할렐루야로 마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그 나를 향하신 그 인자하심, 그 진실하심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말, 신령한 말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할렐루야, 할렐루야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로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교회, 쓰임받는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사십육 번부터 육십 번까지 수요일 기도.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끊임없이 재생산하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평신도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세워진 평신도 지도자들이 자신의 은사를 따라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부흥의 새 시대를 준비하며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통일 한국과 글로벌 시대를 감당할 다음 세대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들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무장되어 열방을 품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 우리 아이들이 지성과 감성과 영성을 겸비하여 새 시대의 부흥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웃들을 목자의 심정과 긍휼의 마음으로 품고 사랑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가 지역사회 주민들의 소통의 장소로 아름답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아멘. 늘 섬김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지역의 자랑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교회와 협력하여 함께 부흥하고 포항성시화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에게 구령의 열정이 불타게 하시고 영혼 구원에 힘쓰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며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세계 복음화를 위해 더 많은 선교사와 선교지를 품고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새성전 건축이 열방의 구원을 위해 거룩한 선교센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인자하심, 그 진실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를 마칠 때도 우리가 할렐루야로 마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한 새벽에도 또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구원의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올려드리는 새성전 건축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하늘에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난 태풍으로 어려움을 당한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 이웃교회들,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복구되게 하시고 아버지 또 더 좋은 것으로 넘치는 것으로 하나님 다 채워 주옵소서. 포스코가 빨리 아버지 정상 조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움들을 하나님 통해 우리가 더 하나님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병상에 있는 환우들, 또 아버지 연로하신 어르신들 하나님 늘 돌봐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요양원 오늘도 꼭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양로원과 요양원 사역들 우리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이 있을 줄로 믿고 우리 요양 계신 어르신들 잘 생활하게 하시고 영원 요양원 있는 동안 더욱더 믿음이 성장하고 천국을 소망하게 하시고 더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잘 섬겨서 하나님 영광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